헤르메스 타자기 활자를 지금 떼울 건데요. 이 활자를 이게 안 떼우고 그냥 자꾸 놔두니까 활자를 하나라도 잊어먹으면은 나중에 활자를 못 써요. 그래서 좀 귀찮더라도 이건 제가 시간 날 때 활자를 개조하려고 했는데 미리 붙여놓는 게 안전할 것 같아서, 옛날에 이게 바쁜 일 때문에 다른 걸 자꾸 미루다 보니까 활자 잊어먹어가지고 고생했던 기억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이건 필수입니다. 이게 옛날에 이 연기를 다 마셨어요. 제 2의 분들은 건강도 안 좋으셨고 저도 아마 그랬어요. 몸이 허약했었나. 하여튼 나중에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 이 게이지는 제가 만든 건데, 내가 만들어 쓰는 건데, 옛날에 개조를 하면서 봐놓은 가라가 있었어. 보고 대충 만들었는데 잘 맞아요. 그래서 요거는 팝니다. 근데 한국에서는 안 팔고, 이게 내가 확인을 해보니까 유니버살이라 그래가지고 그 타자기 스타일에 맞는 게이지가 있고, 유니버살이면 옛날 거 말하죠. 빈티지. 빈티지는 활자가 이런 게 아니니까. 그리고 이 활자, 그러니까 요 활자에 맞는 게이지가 있어요. 납이 충분히 안 들어가니까 활자가 떠버리죠. 옛날에 이게 시설이 안 좋을 때는 다 이게 납을 연기를 마셔가지고 옛날에 우리 사수들이 다 건강이 안 좋았어요. 저도 그래가지고 그런지 어쩐지 옛날에 상태도 안 좋고, 이거 중고 활자는 쇠가 달려가지고 이게 잘 잡아야 됩니다.
활자가 새거 같으면 그냥 막 바로 하는데, 활자가 중고 활자를 재활을 하다 보면 이게 작업이 두 배, 세 배 들어요. 이게 헤르메스 타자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시간 날 때마다 이걸 하려고 그랬는데 활자를 자꾸 잊어먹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잊어먹기 전에 그냥 활자를 붙여놓는 겁니다. 지금 다른 일, 이런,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높낮이가 안 맞아가지고 센서가 이걸 가이드를 만들었어요. 이걸. 그래가지고 이 센서 위치를 시프트 같은 거네. 그러니까 이걸 계산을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몇 개 안 되는 것도 붙이는 건데, 아이고, 이게 진짜 완전히 뭐 수작업 뭐 좋아하는 일이긴 한데, 그래서 여기에 한 번씩 이렇게 끌어줘야 돼요. 이 송진을. 아니면은 이 기준을 몰라가지고 뻑신데 이게 작은 게 있습니다. 이 작은 것도 산다 산다 그러면서 자꾸 잊어먹고, 그래서 이거는 확실하게 이렇게 눌러주는 무게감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이용합니다. 원래는 이 오리지널은 스프링이 쳐서가지고 이렇게 누르게 돼 있어요. 근데 이래 가나 저래 가나 뭐로 가나 가면 되니까. 이씨, 딱 붙어주면은 기분 좋게 가는데 이 납이 공간이 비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때로 보면 납이 뜨는지 안 뜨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옛날 우리 사수들은 이게 연기를 다 들이마셔가지고 내가 가장 잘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이거 연기를 빠는 거예요. 이렇게 냄새 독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그냥 붙였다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소를 샀어 와도 요 잘 붙었나 안 붙었나 한 번씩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자판 순서 모르면 이거 엉뚱한 데 갖다 붙이니까.
옛날 활자 붙이신, 활자 이렇게 개조 작업하시는 분들 이거 보면은 아마 참 생각이 많이 날 거예요. 대부분 연세 많으신 오래된 기사분들이 다른 거 안 합니다. 활자만 붙이고 앉았어요. 하루 종일. 가끔 막걸리 한잔 하시고 들어가시고 다 작업하고, 그런 밑에 이제 우리 같은 쫄따구들은 이제 활자 갈아내고 붙이는 것도 이게 센스, 노하우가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아니면은 글자가 들쭉날쭉 해가지고, 특히 이 중고 활자는 특히 그래요. 이거는 그나마 감사하게도 요 게이지가 눈금이 요 끝에 보이죠? 살아 있었어. 고마운데 그게 없을 때는 이게 갈려 나갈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또 게이지를 또 만들어. 그래서 게이지를 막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게이지를 어떻게 어느 글자의 기준에 맞출지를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 게이지를 만들지. 그래도 이 정도면 양반. 이 활자가 이게 활자대가 완전히 내려가 붙어야 돼. 덜 내려가면은 나중에 글자를 치면 글자가 퍼진다고. 납이 덜 들어가면 뒤에 떠요. 이 작업이 일정치 않으면 나중에 활자를 다시 보는데 애먹습니다. 다시 떼어 붙이든지 해야 돼요.
그래서 옛날에 이 외산 타자기가 들어오면은 이 게이지가 아무데나 안 붙어요. 요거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게이지를 나처럼 이렇게 개조를 해서 붙이는 거기 때문에 가능한데, 옛날에는 이런 시간이 없었어요. 무조건 같은 거 많이 팔리는 거 똑같은 것만 하루 종일 개조를 해야 되니까 지금 이 창작성이라는 게 이런 건 없죠. 그래서 이 타자기를 지금 활자를 붙여보시려고 배우시려고 오시는 분이 있는데, 이 활자 이 붙이는 감각은 이 수십 대를 똑같은 타자기를 붙여봐야 돼요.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어떤 그 요령이 생깁니다. 자기만 터득할 수 있는 가이드가 생겨요. 그러면 그걸 갖다 다른 타자기에도 이렇게 해보면은, 아, 이 타자기 이렇게 하면 되고 저 타자기 저렇게 되고 하면 되죠, 그죠? 이게 뒤로 납이 밀려 나왔어요. 이렇게 똥이 나오죠, 그죠? 그래서 이 활자는 다시 붙여봐야 돼요. 됐나 안 돼? 이거 오늘 다 못하면 돼. 이게 이런 식으로 붙이면. 그래서 오늘 하고 내일 하고. 근데 이거 끝장을 보는 거예요. 한번 잡으면. 그래서 직선이 풀리니까. 옛날 일할 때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요 굳는 거 못 기다려. 탁 흔들리면 또 다시 해야 되고. 그래서 이게 어떤 면에서 약간 고독한 인내가 필요한 작업이에요. 이제 잘 들어가죠. 나중에 요 다 가려내야 된다. 깔끔하게 칼로 가려내든지. 특히 이 사이드 이런 사이드는 이게 밴딩이 심하기 때문에 잘 붙여야 본전입니다. 그래서 한 번에 작업이 되는 게 잘 없어요. 그래서 이게 밑에 바닥에 이 활자대가 여기에 잘 닿이는지 먼저 확인하고, 이게 만약에 공간이 뜨거나 문제가 있으면 글자가 막 퍼져 나오죠. 그래서 이게 많이 휘었기 때문에 글자가 쳐보면은 이 감촉도 안 좋지만은 이 글자가 또릿하게 안 나오는 게 많습니다.
그래서 요 부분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. 이런 거는 가이드에 제대로 붙은 거예요. 지금. 한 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. 이럴 땐 기분 좋게 끝나요. 활자가 떠버리죠, 그죠? 그러니까 속이 비었다는 거죠. 여기를 열을 많이 가면 떨어져 버려요. 활자 떼우다가. 그러니까 열을 적절하게 이 가이드 감각을 알아야 돼. 이게 송진이 녹아가지고 가이드 끝에 가서 붙으니까 가이드가 제자리 갔는지 안 갔는지 몰라요. 지게볼까. 이 활자를 착 보면은 알아야 됩니다. 이게 어디 붙는 날짜인지. 같은 자가 많으니까 이게 받침인지 초성인지 종성인지. 그래서 옛날에 이게 송진 안 나오려고 실랍도 송진이 덜 드는 거 쓰고, 그러니까 막 활자가 얼마 안 돼가 떨어지고 막 그런 게 많았어. 지금은 이제 뭐 옛날 되면 실랍은 확실히 옛날보다는 품질이 좋아졌죠, 많이. 그러니까 같은 값이라도 옛날보다는 안 떨어집니다. 활자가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이게 뒤에가 뜨는지 잘 봐야 됩니다. 뒤에가 뜨면은 약간 황이에요.
지금 납이 흘러나왔죠. 이거는 납을 떼내고 다시 하셔야죠. 그러니까 자꾸 확인한다고 찜찜하면은 실납 납이 안 찬 줄 알고 집어넣어요. 이게 이 활자가 어디서 나도 가져온 건 모르겠는데 이 활자는 못 봅니다. 이런 활자는 다음에 이런 활자를 구할 수 있을랑가 모르겠어요. 이게 나도 어디서 떼온 줄을 모르겠는데 참 유일하게 타자기가 둥글때가 타자기 중에서 둥글때가 제일 작아요. 완전 미니 미니 활자입니다. 이게 지름이 이 사이즈가 한 3cm 되려나요? 이게 얼마 안 됩니다. 이게 3cm 조금 안 됩니다. 29, 29, 9 정도 되네. 제일 작은 겁니다. 이 타자기가 굉장히 얇아요. 그 노트북을 치면 최신형 얇은 타입, 그걸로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이게 뒤에 걸리죠. 아이씨, 지금.
할자는 이렇게 떼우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다 떼우고 난 뒤에 또 이제 다시 이제 하나하나씩 맞춰서 게이지 기준하고 맞는지 뒤가 떴는지 다 살펴보고 이제 최종적으로 떼내보면 되죠. 여기까지입니다.